이제 그 종교에서는 이제 근본 신념이 어느 곳에서 했냐면은 무조건 절대적인 말이지 신의라는 것이 근본이 돼야 되지, 누구든지 비판적인 태도에 서서는 말이지 절대로 종교인이라 할 수 없다. 신앙자라 할 수 없다. 이제 이래서 심지어 어거스틴 같은 이가 불합리하기 때문에 나는 신한다. 그러니까 자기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체 종교인에게 강제로 어떤 이 말로 가지고 강요를 하는 것이단 말이에요. 아무리 말하자면은 불합리하고 불합리하는 교리같이 하더라 해도 이건 당신들 예문한 것이지, 뭐하는 것이 부처님 거짓말을 했감냐 하듯이 말이지. 무조건 우리 신하자. 이리 나왔는데, 그렇지만 이제 수천 년 동안 세월을 흘러나온 동시에 자꾸 인지가 발달되는데 말이지. 그 절대 세계라는 거, 그런 동시에 그 신의 존재라는 신의 문제에 대해서 자꾸 이제 회의적인 이제 사상이 대박이 됐단 말이에요. 회의적인 사상. 아무리 생각 봐도 막 여러 가지를 보아도 하나님이라는 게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이 있을 수 없고, 따라서 말이지, 천대에 있을 수 없다는 이제. 만약 이제 신에 대해서 회의적이다, 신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하면은 이 종교는 근본적으로 생명을 상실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도, 그러면 종교는 완전히 파멸되고 마는 거 아이가, 와해되고 마는 거 아이가. 이렇게 되는 것인데, 그 현대 와서는 이것이 뭐 이제 그전과 달라서 말이야. 달라서 망원경을 가지고 여러 수십억 광년을 보고 말이지. 요새도 지금 뭐지도 뭐 달에 지금 사림 갔다 오는 이런 형편 아니 말이야. 이런 우주과학 시대에 있어서 맹목적으로 그대로 믿으라 하는 것은 이제 지금은 안 통하게 됐다고 말이에요. 그런 소리는 안 통해. 예? 믿으라 하는 것보다도 객관적으로 뭐 사실을 증명을 해야 따라온다고 말이에요. 증명을 해야 돼. 예? 그전과 같이 무조건 하고 절대적인 신은 맹목적인 신 말이에요. 이것으로서는 절대 누구든지 맹신은 맹종은 안 한다면 안 따라온다고 말이에요. 안 따라온다고 말이에요. 안 따라오고 실제에서 이거가 참말로 이제 종교와 생명을 갖다가 유지하려면은 말이지, 객관적인 증명을 가진 말이에요. 이런 체계가 분명히 서야 되지, 객관성이 없는 말이에요. 공리 공로는 소용없어. 어? 객관성 없는 이 공리공로는 소용없다. 지금 안 통한다고 말이에요. 안 통하는데, 그 요새 이제 그 과학계 동향을 본다면 뭐 지금 과학이 이 전체가 만들면 다 그대로 사실이라고 이런 볼 수 없지만은 어느 정도까지 좀 사실 가깝게 오는 건 사실이거든. 사실 가깝게 오는 건 사실이라고 말이야. 무시할 수 없어.
그 이제 몇 해 이제 전에 런던서 세계 이제 과학자 대회가 열렸는데, 그 누가 주재를 했냐면은 다윈 진화론 때 그 헉슬리라고 유명한 이 있었는데, 거기가 그냥 다윈 진화론은 다윈이 이제 조직했지만은 말이야, 빨리 했지만은 그 선전은 헉슬리가 제일 많이 성공했거든. 그런데 헉슬리의 손자 되는 사람도 큰 과학자예요. 거기가 영국 쪽 대표적인 과학자인데 주재를 하고 런던에서 과학자 대회를 열렸는데, 그래서 이제 이 과학자 대회지만은 이제 이 모든 말이지 학문 전체에 대해서 토의를 해보자. 근데 종교 문제가 토의됐거든. 종교 문제가 토의된 종교 문제에서는 또 전문가가 또 분위기 마침 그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게 이제 예수교 같은 데서는 신부교를 통해서 가장 권위 있는 신학자들이 가서 이제 참석을 하고 토의를 했단 말이에요. 토의를 했는데, 나중에 가서는 어떠한 결론이 나삐냐 하면은, 거기서 어떠한 결론이 나삐냐 하면은, 이 과학자에서는 종교 문제에 관한 성명서는 어떻게 내냐면은, 지금 우주과학시대에 있어서 말이야. 우주과학시대에 있어서 신을 전제로 하는 말이야. 종교는 존속될 수 없다 이것이라. 신을 전제로 하는 종교는 존속될 수 없다. 왜 그러냐 하면은, 보통 말이야, 일반 종교에서 취급하는 신이란 건 허위다, 거짓말이다 이것이라. 거짓말이다 말이야. 거짓말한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데, 거짓말이라 허위라 증명된 신을 가지고 전제를 해서는 누구든지 추종은 안 한다고 말이야. 누구도 따라온 사람이 없는데 어찌 그것이 뭐 아니면 존속이 될 수 있냐 것이라. 그러니 마침 앞으로 어떠한 종교든지 신을 전제로 하는 종교는 존속될 수 없다. 그러면 어떠한 종교가 그럼 존속될 수 있나? 불교와 같이 예를 딱 들어비서 불교와 같이 신을 전제로 하지 않은 종교만이 존속될 수 있다. 이런 아주 중대 선언을 갖다가 막 해줬단 말이야. 그 당시에 말님이 캐도릭이나 예수교나 아주 유명한 큰 신학자가 많이 참석했지만은 반박을 못했어. 안 맞고 했단 말이야. 막 꿀만 뻔해 돼가 있고 막 그냥 돌아버리거든. 왜 그러냐면은 이 과학적 증명이라는 객관적인 실증이 있어야지 말이야. 증거 없는 소리가 공리공도 누가 그 고자를 듣고 말이야. 그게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 신의 존재라는 것 갖다가 증명할래 증명할 수 없게 가 있거든. 허위라는 것만 자꾸 만듦이 자꾸 판명이 됐지. 이래서 이런 방구도 확인을 못하고, 그러한 동시에 뭐냐면은, 불교, 신을 전제로 하지 않는 불교 같은 종교만이 존속할 수 있다 하는 데에서도 아무 일을 못하겠다 그 말이야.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 실제 쓴 자, 이를 보면은, 그 불교는 뭐, 그 이제 제외되시긴 말이에요. 제외되신게네, 참 우리는 만들 막, 떡해놓고 잔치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응? 모르지만은, 불교가 신을 전제로 하지 않은 종교라는 것만은 사실인데, 사실이 맞지. 신을 전제로 하는 종교가 붕괴하는 데 있어서는 말이지. 그 가서는 같이 한 케이스가 안 해. 응? 같이는 안 들어가지만은, 아무리 신을 전제로 하지 않지만은 말이에요. 불교 이런 책이라는 것이 객관성을 가지지 않은 공리공론에 그친다면 불교도 같은 운명이다 그 말이에요. 어? 분명한 객관성을 가진 말, 객관적인 이론체계가 분명히 불교도 서야 되지. 그게 서지 않으면은 신을 전제로 하고 하나 그게 문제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같이 말하는 종식이 못 된다고 말이야. 응? 못 되는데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며칠 이제 노력하는 것도 불교 근본 그 이름에 대한 말이야. 이름에 대한 그 객관적 이론 체계. 예? 절대로 이 불교는 말이지, 예수교나 무슨 이런 같은 운명에 처하지 않았다는 건 이제 이걸 상세히 설명할 기라요. 설명할 긴데. 그러면 이제 과학자 대해서 그 사람들은 과학자니까 종교를 이해 못하는 사람인데 그게 당연한 게 아니냐. 또 이래 볼 수 있는 게 있다. 이 종교란 것은 만들면 과학이 철학이 미치 못하는 게야. 어? 미치 못하는 게 철학이 과학 종교인데 말이야. 이 철학자 뭐라 하고 종교가 뭐라 한다고 말이지. 그 사람들 따라간다는 건 그 종교가 만약에 존엄성을 갖다가 완전히 포기하는 게 맞지. 그 미친 사람 따라가지 뭐가 있냐. 그 말하는 우리 들을 필요 없다. 예? 종교란 것은 본시 과학과 철학을 초월한 게 종교니까 그 사람 들을 필요 없다. 아, 그것도 일리 있는 소리지. 종교가 말하면 과학과 철학에 말하면 지배를 받게 되면 그 무슨 종교야. 그 종교 실제 가치 없다고 말이야.